안녕하세요. 한발짝의 브이제이 이지은입니다. 봄이 가면서 캠퍼스에 있는 나무와 풀들이 초록빛으로 파릇파릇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선배님과 함께 우정을 쌓고 싶다고 후배님이 저희 한발짝의 문을 똑똑 두드려 주셨습니다. 어, 여기서 후배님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생명시스템학부 십육 학번 박민아입니다. 제가 미소찬에서 처음으로 혼밥을 했을 때 식권을 뽑는 방법을 몰라서 굉장히 헤매고 있었는데 그때 선배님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선배님과 친해지고 싶습니다.
네, 그럼 지금 선배님이 어디에 계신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지금 안경을 오늘 고르신다고 했었는데 안경점에 계시지 않을까요?
그럼 선배님 찾으러 저랑 같이 가봅시다. 네, 가볼까요? 네. 혹시 선배님이 계시다는 안경점이 여기 아니에요?
어, 선배님이다.
헉, 가볼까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친해지고 싶어요.
네, 두 분이서 이렇게 만나셔서 같이 하시고 싶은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종이에다가 두 분이서 같이 하고 싶은 일을 상의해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다 적으셨으면 이제 한 분이 뽑아주셔야 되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색깔의 옷이나 좋아하는 색깔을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을 뽑아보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사실 하늘색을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선배님이 이렇게 아주 청량한 하늘색 옷을 입고 오셔서 선배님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에서 하나를 뽑아주시면 되거든요. 네, 하나를 뽑아주세요. 네, 그럼 한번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제발 이러지 말아요. 끝이라는 얘기, 나는 항상 시작인 거요. 그댈 사랑하는 마음 점점 커.